안녕하세요. 제이에스 컨트롤입니다. 전기기능사 공개문제 십칠 번 동작 설명 드리겠습니다. 여기 동작 설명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요거를 먼저 한번 읽으시고 시퀀스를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먼저 푸시버튼 스위치 피비원 동작, 피비원은 요거죠. limit 스위치 엘원과 엘에스투 중 어느 하나만 감지된 상태에서 푸시버튼 피비원 스위치를 누르면 예, 타이머 티원과 엠씨원이 여자되어 전동기 엠씨원이 회전하고 어, 램프 알엘이 점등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limit 원이 에스원이 동작을 하고 엑스원 릴레이가 여자되고, 그럼 보조 접점이 요건 붙고 요건 떨어지고 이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피비원을 누르면 이렇게 도통이 돼서 엠씨원이 여자되고 엠씨원의 보조 접점 A 접점은 붙고 알엘이 점등이 되고 조접점이 붙고 예, 모터는 돌게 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또 이렇게 전류가 흘러서 T도 여자가 되고 T가 붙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예, 이제 복귀를 해도 되겠죠. T로 인해서 자기 유지가 예, 이렇게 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T 설정된 T초 후에 여기 붙으면 요게 이제 티투를 눌러도 동작을 한다, 허가가 된다, 이런 말입니다. 자, 엘에스지 엘원과 엘투가 모두 감지되거나 해제되면 네, 타이머 티원과 엠씨원이 소자된다 그랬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으면 티투가 여자, 엑스투 릴레이가 여자가 되고요. 보조 접점이 예, 또 모두 움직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끊기고 여기 끊기고 되기 때문에 엠씨원은 소자가 되겠죠. 소자가 됩니다. 그 다음에 엠씨원이 떨어지고 예, 소등이 되고 떨어지고 예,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요게 요것도 예, 소자가 되죠. 원상복귀에 요건 떨어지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limit 스위치 원이 개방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엑스원이 소자가 되고 보조 접점이 떨어지고 보조점이 붙고 이렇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피비투를 한번 동작상 눌러 보겠습니다. 누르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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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류가 흐르니까 엠씨원이 여자가 됩니다. 그 다음에 붙고 점등이 되고 붙고 붙다가 돕니다. 그 다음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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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원도 여자가 되고 붙고 예, 설정된 T초 후에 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허가가 된 겁니다. 이 상태에서 아, 요건 또 복귀를 하고요. 이 상태에서 피비 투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누르면 엠씨 투가 여자가 되고 엠씨 투 A 접점은 붙고 지엘은 점등이 되고 주접점 붙고 모터는 예, 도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예. 지금 네. 또 여기서 이렇게 돼서 여기 티투도 여자가 되죠. 티투가 여자가 되고 요 접점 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기 유지가 되고 그 다음에 T초 후에 예, 한시 접점이 움직입니다. 그러면 요거는 소자되죠. 엠씨 투가 소자가 되고 떨어지고 소등이 되고 주접점 떨어지고 모터는 멈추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이렇게 흐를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예, 점등이 됩니다. 예, 복귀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어, 전 피비오를 눌러야 전체 예, 소자가 됩니다. 누르면 예, 소자가 됐죠. 그 다음에 복귀 열리고 소자가 됐죠. 요게 끊겼기 때문에 다 소자입니다. 예, 그 다음에 복귀, 복귀, 복귀 멈춥니다. 그 다음에 소자 떨어지고 원상 복귀. 그 다음에 티투도 죽고, 어, 요거, 요거 이렇게 떨어지고 원상 복귀, 원상 복귀. 그러면 최초의 상태로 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어, 피비오 다시 붙고요. 자, 요게 공개 문제 십칠 번에 대한 시퀸스 설명을 제가 드렸습니다. 여기를 여러분들은 잘 한번 보시고 여기를 보시면 이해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공개 문제 십칠 번 살펴봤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이에스 컨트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